장승.
장승이야.
정승.
장승.
내기 하실?
맨날 아는 척 모르면 모른다 하면 되잖아.
그 옛날 마을에 그래 그거 장승.
그래, 사람처럼 돼 있는 거. 정승.
장승. 봐봐. 뭐라 써있어? 정확히 말해봐.
일단 어떤 분이 나오시는데
예. 장승 잡아, 장승. 넌 어떻게 알아?
네, 맨날 이건 기본 상식이야. 근데 모르면 모른다 하면 되는 것을 아는 척하다 또 이렇게 틀려.
아니,
장승 맞는데 아, 내가 모를 것 같아?
너무 아는 척이 심해.
진이 내가 모를 것 같았냐?
반사, 무한반사.
그 이제 테스트한 거야.
지랄.
아니 이렇게 그냥 아는 척만 엄청 해.
어이가 없네?
모르면 모른다고 인정을 하면 되는데 인정도 안 해.
어? 괜히 모르는데 아는 척하면서 결국 틀려. 왜 그러는 거야? 한두 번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가 개에 대해서 모든 걸 아는 척해서 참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선배님도 짜증나지 않아? 이렇게 아는 척하는 거? 아, 솔직하게.
진짜로 평소에 그러잖아요. 거의 패시브지. 패시브 스펠링은 아시는 거죠?
카메라 끔. 병신.
야동 봤네.
뻔하다.
내가 너를 아는데 너 지금 야동 보고 있었지?
너 일로 와봐.
개소리야.
우리가 널 아는데 딱 봐도 얼굴 표정만 봐도 야동 봤네.
우리가 네 머리 위에 있어 임마.
머리 위에 있어 임마.
개소리야.
머리 위에 있어 임마.
지금 스타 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Alt Tab으로 해가지고 바로 바꿔놨네? Alt Tab으로 했네?
해봐, 뭐 없잖아. 야동 왜 봐?
휴지 아니야? 어? 맞네.
이건 형 거잖아.
카메라 또 끔. 진짜 병신.
솔직하게 말해. 들렸어 밖에서.
아니, 봤으면 봤다 하지.
니는 당황하면 눈동자가 흔들려.
아, 딱 보니까 너 양치도 안 했지?
양치는 안 했는데.
역겨워.
내가 오지환 성격을 아는데 야동 봤어. 보고 나서 지금 괜히 민망하고 카메라 있으니까 안 봤다고 하는 거야.
100%. 프로.
카메라 없었으면 어떻게 알았어?
맞아.
이러고 있지.
100%야.
귀엽네?
어?
귀여워?
귀엽네?
귀엽네?
귀엽다. 그지? 어? 아, 팔뚝 맞고 싶다고? 다 알아?
팔뚝 또 맞고 싶지?
아우.
내가 널 알아 임마. 야동이나 봐라 그냥. 에.
내가 널 아는데 커피 먹고 싶지?
커피 먹고 싶지?
자.
뭐?
딱 표정 보니까 까나리카노를 먹고 싶은가?
까나리카노를
너무 티나?
아니, 뭘 알아?
야.
아니, 어떤 또라이가 까나리를 먹고 싶어해.
까나리카노 먹고 싶구나.
아니, 개소리 하지 말고.
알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까나리카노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
하지 마,
너는
어?
진짜.
표정에서 너무 티나.
아니, 이게 까나리 칸노 먹고 싶은 표정이야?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아, 냄새난다고.
아! 뚜껑만 열어도
야, 어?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까나리카노 완성.
알았어.
부탁할게. 아, 하지마.
거참 다 알아.
진짜 하지마.
가만히 있어. 오, 그럼 여기 다 흘러. 조용히 먹는 게 좋을 거야. 다 알아. 아이고, 먹고 싶었지?
다 알아 우리는.
먹고. 오, 야!
가.
가만히 있어. 너가 지금 맛있어 하고 있는 것도 다 알아.
그만해.
넌 지금 맛있어 하고 있어.
아!
아, 좋아하네, 지한이. 아, 다 알아.
우리는 지한이를 알아. 다 알아.
아는 척하지 마.
잠시 후.
아, 좀 나가 좀. 아까도 뭘 자꾸 알고 갑자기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야동을 본다니 뭐 까나리 카를 먹고 싶다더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다 알아.
뭘 아는데?
정승?
근데 얘기했잖아. 정승은 그냥 테스트 한 거야. 네가 아나 모르나. 그거 알더라?
막 우리보다 똑똑한 척하고.
너무 아는 척이 심해. 그거는 안 좋은 거야. 그럼 사람들이 너 싫어해.
이거는 확실하고 넘어가자. 니네보다 똑똑한 척 아는 척이 아니고 똑똑하고 아는 게 많은 것 뿐이야.
와.
아는 척이 아니고.
근데 너 보니까 티가 나네.
너무 티나긴 한다.
뭔데?
뭐가 티가 나냐면은 자식이 신발이 그렇게 밟힘 당하고 싶었으면 말을 하지. 어쩐지
어딜 봐서 신발 밟고 싶어 하는 게 티가 났냐?
네 눈빛이 흔들려.
이 눈이 신발 밟아주세요 이 눈이야?
야, 딱 보니까 어?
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야, 미안하다.
아, 진짜 적당히 해라.
신발끈 풀고 싶었구나.
표정에서 다 티가 났는데?
야, 넌 다 티가 나.
나도 너를 딱 보잖아.
어. 아, 그거야? 뭐?
그거네.
뭐? 내가 더 빨리 풀을 건데?
난그
다시 신고 싶었지?
아, 다시 해줘. 그만해 이제. 가서 그만해.
너 배고프면 밥 먹을 거지?
그건 당연한 거잖아.
우리가 네 머리 위에 있어 임마.
속이 훤해. 너 지금 짜증나지?
그러니까 짜증나니까 빨리 해.
그리고 너 지금 덥지?
더우니까 빨리 꺼지고 빨리 하라고 좀.
다.
너 오지환이지?
아닌데? 어제 아닌데요?
그럼 뭐야 시발놈아.
진짜 잘 먹었다. 아, 알겠다. 너야 여기 식당 골든벨 올린다고? 골든벨 올리고 싶지? 맞지?
비춰줘. 뭐 골드맨 울릴 게 있어?
어? 여기 다 계산한다고?
너가 다 계산한다?
골드맨 뜻은 알아? 식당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계산하는 거잖아.
그럼 너가 계산한다는 거지.
뭔데?
관상을 보니까 사고 싶어요가 써있네.
뭐 내가 그래 아는 척 했다 쳐. 이건 아는 척도 아니고 그냥 억지야.
너 배부르지?
그거 하나 맞았네. 너 지금 돼지지? 너 탈모지? 발냄새 나지?
신났네?
탈모, 발냄새, 돼지, 돼지.
해볼게. 너가 사. 너가 사?
내가 왜 사?
응? 너가 사게?
얼마 나온지 확인하고 싶지? 다 알아 임마.
다 알아. 어차피 니네가 다 붙여줄 거지?
아니?
문 열겠지? 문 열고 나가겠지? 다 알아 임마.
아니다, 닫을 건데?
그럼 너가 닫는 순간 내가 당기겠지? 다 알아 임마.
잠시 후.
다 알아. 겁나지?
지갑 줘.
이번에 하나 새로 샀지? 다 알아.
빨리 줘.
지갑 달라고 할 거지?
에?
짜증나지? 다 알아.
짜증나게 하지 말고 줘.
다가오지 마.
아, 진짜 에바잖아. 이건 아니야, 진짜.
아, 새로 산 지갑 성능 테스트 해보고 싶지?
아, 진짜 하지 마.
가죽이 얼마나 튼튼한지?
아, 진짜.
자, 부탁할게. 아, 예.
어어어어어.
나 인생 처음으로 산 지갑이야, 진짜. 부탁할게. 왜 그러는데, 진짜. 아, 하지 마. 진짜 부탁할게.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는 아는척 안 할게요. 저는 빡대가리고요. 저 멍청이에요. 다시는 아는척 안 하겠습니다.
아는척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절 몰라. 저 바보예요, 바보. 진짜 살려주세요, 진짜.
결승했다 봐준다.
다시는 안 깝치겠습니다.
아는척 안 할
그러지 마.
아, 당연하죠.
거지?
저는 바보입니다.
1 더하기 1은?
1024, 1024 맞죠? 전 바보예요. 난 바보다.
앞으로 아는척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거야.
우리가 괜히 그런 게 아니고 너 아는척이 진짜 좀 심해.
그러다가 주변 사람 다 잃어.
조심해.
예.
조심해라. 가라. 가. 조심히 가고.
야, 다 알고 있었어. 이렇게 나올 거. 니넨 뻔해.
돌잼 돌잼 돌잼.